메뉴판이 있네요. 아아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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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다 같이 침묵의 007 방을 하여 승자에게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네. 기회를 주었다. 탑니다 탑니다 탑니다. 전화 전화 탑니다 전화 탑니다 전화. 불을 줄이셔야 합니다, 전아. 당당 내 내이놈 너들 와사비 또 먹어라. 왕의 르신 파티. 가만있게 히 싸웁니다, 전아. 할게요, 자, 스타트 누가요? 주성이 형. 오케이. <S> <S> <S>

내가 먹을 랬다이 네 와사비 먹고 싶나? 저너저 게임 왜 하는 것입니까? 게임을 왜 하는 게입니까 너무 사심이 드러나옵니다. 농담이다, 농담이다, 농담이다. 하여 그럼 관리님부터 할게요. 관리님부터. 네. 세번안 돼. 왜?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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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, 왜, 왜안 돼? 아니, 나한테 먼저. 반박사 아, 즐겼습니다. 나나나나 나, 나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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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오케이, 1대1. 깔끔하게 <laughs> 가위바위보 합시다. <목소리가> 아네 아, 전화 기다리십시오 제가 <목소리가> <목소리가> 하겠습니다 <목소리가> 안 내면 술래 <슬> <목소리가> <목소리가> 안 내면 술러 바이바이 고네 네가 이겼으니 내가 친히 너에게 내가 친히 너에게 <laughs> 제조하여 주겠다 너에게 내가 특별히 주고 나머지는 맛있게 먹어라 주십시오. <목소리가> 저나 게임을 왜한 것이 옵니까 재미를 위해 하였다. 음, 맛있다. 맛있어. 음.